일곱 번째 팀입니다. 노보살님들 계신 무상회 팀 손 들어보십시오. 네, 한 분이어도 좋습니다. 두 분도 괜찮고. 자, 저희들은 뜨거운 호응을 해드릴 것입니다. 예. 풍선도 네, 갖다 주시고요. 같이. 얼마 전 큰 스님께 상 받으신 노보살님이시네요. <laughs> 무상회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예, 무상회 보살님들 가운데로 좀 더 오십시오. 가운데로. 여기 무대에서. 예.
글자 그대로 무상입니다.
예, 무상회 반갑습니다.
연세 많으신 어르신들하고 그냥 보듬고 화합하고 우리 신도들 전체가 다 화합하는 무상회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부르실 노래는, 자, 보세요. 부르실
노래가 아니고 춤 추신대요.
춤 추시겠어요? 자, 음악은 강강술래 하신다고 합니다. 강강술래 준비하세요. 손에 손 잡고 풍선으로 자, 얼굴 때리시면 안 돼. 자, 조심, 조심. 살살. 자, 준비, 아직 시작 안 했어요. 음악 시작 안 했어. 자, 강강술래 시작하겠습니다. 강강술래 없으세요? 자, 그럼 제가 부르겠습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둘, 둘, 셋. 강강술래, 강강술래, 아리야. 가사가 뭐지? 아리랑으로, 자, 아리랑으로 바꿔줍니다. 아리랑. 굿거리 장단의 아리랑으로 강강술래 춤을 추신다고 합니다. 딴따다다. 속도를 좀 당길 수 있나요? 혹시? 조금 빠르게. 딴따다라다다라라라라라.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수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을. 백코러스 또 넣으셨어요. 우리 한개 목사님. 니도 못 가서 발병난다. 자, 반대로 돌기, 반대로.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네, 감사합니다. 강강술래 춤 아주 좋았습니다. 노래는 제가 해야 돼요. 제가 점수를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팀이 이제 무상이었는데 한 팀 더 바뀌었습니다. 추가팀이 방금 들어왔습니다. 연화사에 오시는 보살 수덕화 보살님께서 너무합니다라는 곡을 불러주시기로 하셨어요. 자, 수덕화 보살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등장하시는데 포스가 다르죠. 포스가, 야, 예. 자,
반갑습니다. 오늘 큰스님께서 들려주신 법문이 너무 감명 깊어서 제가 여기 나왔는데 죄송합니다. 너무합니다.
너무합니다.
마지막 날 그대 나를 사랑한다고 돌아올 당신의 이제 진실을 말해줘요. 떠날 때 말없이 떠나가세요. 날 울지 말아요. 너무합니다. 너무합니다. 당신은 너무합니다. 조용히 두 눈을 감고서 당신을 그려봅니다.
너무나 많았던 추억들을 잊을 수가 없어요. 떠나간 당신은 야속하지만 후회하지 않아요. 너무합니다. 너무합니다. 당신은 너무합니다.
예, 하얀 마음 선언팀 나오셔서 너무합니다. 뭐가 그렇게 너무한지 아주 구슬프게 너무하다고 자꾸 너무하게 노래 잘하셨습니다. 하얀 마음 선언팀을 위해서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8개 팀이 다 화험회, 무조건, 관음회, 해피벌스 암행열차, 문수회에서 사랑의 배터리, 네 번째 보현회 아파트, 지장회에서 아모르파티, 여섯 번째 반여의 오행시, 일곱 번째 무상회에서 무슨 노래 하셨죠? 강강술래, 여덟 번째 아름마음 선언팀에서 하얀 마음 선언팀에서 너무합니다. 자, 8개의 팀을 심사 중인, 자, 아주 아주 심각하게 심사 중인 심사위원 세 분이 지금 논의 중이십니다. 제 생각에는, 예, 모르겠어요.